십이 번을 보자. 지금 어느 지역에서 수확한 사과의 무게 X가, 사과의 무게가 X인데 정규분포를 따르고 삼십육 개를 추출했대. 그러면 이거는 표본 평균 얘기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죠. 제가 표본 평균 얘기하겠다 생각이 들고, 음, 써있네. 표본 평균 X바라고 한다고 했으니 써있고, 가조건에선 확률의 합이 일이니까는, 아, 전체 일이니까는 더해서 일 되는 상황이 있겠, 정규분포에서 어떻게든 이 전체 넓이가 일인 거 이용할 거고, 어, 같다는 거 이용할 거니까, 음, 그래프에서 대칭적인 걸 이용하고, 그래프적인 상황을 이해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를 구하라는 게 문제가 나왔는데, 음, 그러고 보니까는 이 문제에서는 뭘 안 줬냐면은 평균이랑 표준 편차를 안 줬지, 그치? 그래서 이제 그걸 찾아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문제 시작을 할 것 같아. 일단은 가부터, 나부터 해석을 하자. 어, 표본 평균이 X바가 정규를 따를 건데 백오십 이하랑 백삼십 이상이 같다고 했으니까 백오십과 백삼십은 대칭적으로 존재할 거고, 여기에 백삼십이 있으면 반대편에 백오십이 있을 거니까, 아, 평균이 백사십이겠다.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 엑스바가 백사십이라고 주고 시작한다는 느낌. 음, 그러네요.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얻어내야 되는데, 내가 Z가 일 이상이라고 그랬지, 그치? Z가 일 이상인 거랑 X가 백오십 이하를 더하면 일이라고 했으니까 백오십 이하를 이걸 이용해서 Z로 고쳐서 판단하면 판단이 훨씬 편리할 것 같으니까, 일단 확률 변수 X, 무게 확률 변수 X를 N이라고 하고 평균은 백사십인 걸 알고, 이 X바랑 이 X가 같으니까 우리는 이걸로 이 엑스의 평균을 먼저 구하고 시그마는 모르니까 냅두고, 그 다음에 가 조건에서 피엑스가 백오십 이하라는 거랑 이거를 Z로 고치면 피제트가 백오십 빼기 백사십, 십 나누기 시그마 이하가 되는 건데, 그러네. Z가 얘 이하랑 일 이상을 더해서 일이니까 Z가 역시 일 이상과 그치? 몇 이하냐면 일 이하를 더해야 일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시그마분의 십이 일인 얘기니까 요게 일이군요. 따라서 시그마는 십인 것도 알았어. 요것도 알아냈고. 그래서 우리는 다 구했으니까 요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는 P. 일단 X바부터 정하자. X바는 정규를 따르고 평균은 똑같으니까 백사십이고 표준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n이 육이니까, 삼십육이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육분의 십, 삼분의 사가 될 거고, 삼분의 육분의 십, 삼, 삼분의 오가 되겠지. 이렇게 될 거고. 오케이. 그러면은 P X바가 백사십삼 이하의 확률은 표준, 표준화시키면 엑스제트가 백사십을 빼면 삼 남고 삼분의 오로 나누면 오분의 삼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오분의 구 이하니까 십분의 십팔, 일 점 팔 이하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네. 표에서 일 점 팔이 영 점 사육삼일이니까 영 점 오를 더하면 되겠죠. 영 점 구육사일이 되겠지. 그래서 사 번 되겠다. 십이 번. 한 문제씩 풀어보도록 할게.